고맙구만. 가볍구만.
호텔까지 뭔가요?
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깝고.
네.
시력이 좋아져서. 나 못 믿어요?
아니요. 궁금해서.
내가 이래봬도 굉장히 유명한 선생이야.
아, 네.
어렸을 때부터 천재라는 소리도 듣고 그랬다니까.
아, 네.
우리 애들도 공부 잘해서 다 좋은 데 다니고.
네.
내가 책도 썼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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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베스트셀러.
오!
근데 책이란 게 말이야 참 함부로 쓰면 안 돼요. 아유, 속상해. 나 참 내가 책을 쓴 게 무려 1500년 전 멋있어 보이려고 쓴 책인데 왜들 난리야. 그때는 성능 좋은 망원경도 없었단 말야. 명색이 신동인데 책 한 권을 쓰고 싶었지. 별들은 그렇게 조용히 반짝였고 내 맘은 이렇게 뜨겁게 설레었지. 난 정말 한 번도 의심을 안 했는데 왜냐면 내 눈엔 그렇게 보였거든. 세상의 중심은 지구, 지구 그리고 차례로 달수금 태화목토.
신께 영광. 아멘.
아멘. 그런데 이렇게 죽어서 딱 보니까 세상에 내 말이 완전히 틀린 거야. 하지만 난 이미 죽었어 어쩌겠어. 이게 참 민망해. 잘 또 받아줘. 사실은 가운데 태양, 태양 그리고 차례로 수금지화목토야.
그런 말은 지옥 가!
겁쟁이, 겁쟁이, 겁쟁이. 나 참 내가 책을 쓴 게 무려 1500년 전. 도대체 바티칸이 왜 그렇게 집착하는지. 나중에 두고두고 창피해서 어쩌려 그래. 누가 좀 내 책 전부 수거해서 불에 태워줘.
진실을 쓰는 건 어떻게 되죠?
여러분 제발
책 쓰지 마세요. 제멋에 겨워서 함부로 책 쓰면 무식의 증거가 영원히 남아요. 게으른 정신을 그대로 들켜요. 재치 있는 문장이라 착각하지 마세요.
파렴치한 배설물을 전시하지 마세요.
너절한 생각을 잉태하기에 나무의 생명이 너무너무너무너무나 소중하답니다.
잘 보면 그렇게 조명이 반짝이고 내 맘은 이렇게 뜨겁게 설레었지. 나 정말 한 번도 의심을 안 했는데 왜냐면 내 눈에 그렇게 보였거든. 세상의 중심은 지구, 지구 그리고 차례로 달수금 태화목토.
신계영화
그런데 이렇게 죽어서 딱 보니까 세상에 내 말이 완전히 틀린 거야. 하지만 난 이미 죽어서 어쩌겠어. 이게 참 민망해. 잘 두고 까먹지 마. 사실은 가운데 태양, 태양 그리고 차례로 수금지화 목토. 아 맞다. 그리고 지구 옆에 기역자.
프톨레마이오스.
맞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집에 설치다.
가자.